Mok, bimok. Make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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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up.
아이, 그 하지 말라니까 자꾸 그랬었네.
Finish na. Dogs.
여기 저봐, 저.
Lipstick.
하지 마. 아유, 그 그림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뭐 안 좋다니까. 하지 마, 지야. 하지 마.
Go di ko, J-car.
지지 그 안 돼. 입에 넣으면 안 돼.
Ang naman ni Jimar. Ano ako?
거봐, 자꾸 입에다 넣지, 전부. 요거 또 승질 내는 거 봐, 요거.
Nasuko na si Gia.
요거. 홀라.
Yeah.
어.
Bad yan na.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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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요거.
Ito, ito, ito. Ande, ande, ande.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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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Manasuko dyan siya papa ma. O, tanawa ra ba ma?
아야.
Kay dili man siya palipstickon.
어려워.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쁜 줄 알아. 이쁘다. 아빠 뽀뽀해.
Nasuko lagi siya ma.
이뻐, 이쁜데 그거 입에다 들어갈까봐 그러지, 아빠는. 이리 보자. 어디 보자.
Lain na nang Gia mo, dali na ko masuko. Ano?
이쁘다.
Why you get angry?
어휴, 아, 참, 어휴.
Ah, why you get angry?
<laughs> 자,
Nasuko lagi siya ma, kay di lagi daw siya palipstickon. Ani.
Inana na siya.
가. 언니한테 가죠. 언니. 언니야.
Chikor.
립스틱 그리지 않은 거 해줘.
Gia.
아야, 아야, 아야. <laughs>
Jikor. Yeah.
어, 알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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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Kama.
예,
Isuot na akong shirt. Nakakuha.
다 씻었습니까?
Huh?
다 씻었습니까?
Tomboy.
Tomboy 댄스 한번 보여줘봐. Tomboy 댄스.
Ma, ini ka Thursday ma ba maataw ni Papa no. May gift ihatag sila teacher.
U E U E U E U E.
야, 그 뭐라 그래? 그 남자 그 뭐, 아, 마초 댄스, 마초 댄스.
Dancer?
<laughs> 마초 댄스 한번 보여줘봐. 마초 댄스. 자, 마초 댄스 갑니다.
<laughs> 아, 시끄러워.
<laughs> 좀 해봐. 그래도 좀 해봐. 마초 댄스. 자, 아침에. 뭐
So hard. <laughs> 하지 마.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Guy.
야, 이거 뭐여? 이거 뭐여, 이거?
Broken heart.
Broken heart.
Broken heart.
It's like
아무래도 저 치매인 것 같아요. 오늘 제이몰을 가서 이민국에 들려서 비자 연장하고 그리고 LTO에 가서 운전면허증을 만들려고 했는데 가는 도중에 보니 그 한국 운전면허증 그 공증서를 집에다 냅두고 온 게 기억났습니다. 참 난감합니다. 막탄댁이랑 같이 나왔는데 내가 그 말을 하게 되면 아마 김 빠지고 왜 나왔냐고 그럴 테니까는 그래서 그냥 둘러서 야, 결혼 비자 만드는데 뭐뭐뭐 들어가는지 좀 알아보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것들 알아보고 그리고 우리 재래시장 public market 갔다 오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갔습니다. 관광비자 2달 연장하고 내일 LTO에 가서 이 정도까지 연장하면 되냐고 물어본 다음에 안 된다 그러면 내일 다시 2달 더 연장을 해서 운전면허증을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그 제이몰에서 이민국에서 비자 연장을 하는데 저는 3달, 4달 요 정도만 연장하면 좋겠구만. 오늘 연장하러 갔더니만은 한 달을 하든지 2달 하든지 아니면 6달을 하랍니다. 한 달, 2달, 6달 이 중에서 택하랍니다. 그래서 4달이 4개월치만 연장하면 되는데 이걸 어떡하나 생각하다가 그러면은 오늘 2개월 하고 내일 2개월 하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건 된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달치, 두 달치, 6달치 이 중에서 골라야 되고 만약에 3달이나 4달, 5달 이렇게 할 경우에는 그 두 달치씩 하루에 두 달치씩 해야 되겠네요. 그죠? 하루에 두 달치씩 이틀을 가서 해야지만 4개월치 연장할 수 있습니다. 하여간에 제가 치매 상태가 치매가 왔는지 인증서를 가져가지 않아서 오늘 운전면허증은 못 만들고 그냥 바람 쐬고 돌아왔습니다. 내일 다시 갈 생각입니다. 천천히 가. 어우.
야, 그 가방 멋있다.
Huh?
이 가방 누가 해줬어? 이 가방.
Maybe second floor, right?
이 가방 누가 해줬어? <laughs> 이 가방 누가 해줬어?
Oh.
가방 이거 누가 해준 거야?
Here is birth certificate. Marriage certificate. Marriage certificate 있어요?
Marriage certificate I have one.
You have one?
My passport.
어,
거기를 보면 어떻게 앞에를 봐야지.
아, 잠깐만요. 아, 비빔밥.
오늘? 맛있었어, 맛있었어. <laughs>
Trolley.
아, 진짜 맛있었다니까는. <laughs>
이제 안 맛있어요?
아니, 맛있었어. 맛있었는데 이제 그걸 먹었더니 든든하다고. 그러니까, 이분도 저기, 뭐라 그럴까. You gave too much so that until now I don't feel, I'm not hungry. I don't feel.
But anyway, I'm hungry. <laughs>
You hungry?
I feel hungry.
저거 가서 먹자.